왜 안 되니? 음... 어! 됐어! 대박. 됐어, 됐어. 지금 빨리 해야 돼. 또 안 되네, 또 안 돼. 음. 제발 되라. 되라, 되라, 되라. 어! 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연결됐어. <laughs> 네이버, 네이버 갑시다. 해외에서 로그인을 시도했어요. 아, 안 되는데. 휴대폰 말고 이메일 할게요. 됐어. 대박, 대박. 어, 메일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카페 뭐야? 아, 이건가? 아, 됐어. 됐어, 됐어. 오케이. 다음, 다음으로 갑시다. 인터넷이 오늘 상태가 좋네. 다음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게요. <laughs> 뭐야. 어, 됐어. 자, 들어갑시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아, 연결돼가지고 지금 끄기가 아쉬운데? <laughs> 와, 유튜브도 오늘 잘 되네. 구독자가 이백사십구 명이 되었어요. 감사합니다. 빨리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 좀만 기다리세요. 끄고 할 일을 하자. 안녕 브이피엔. 다음에도 잘 연결되어 주길 바래. 알았지? 응. 아, 껐어. 샀어요. 저는 뭘 샀을까요? <laughs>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
It was like the beginning. Beginning is always hard. Like a culture and you get more always hard.
오늘 날씨가 되게 선선하니 좋아서 밖에 나왔거든요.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아까 그 가게에서 국수 하나랑 흉진이라고 군만두 두 개 시켜서 먹었거든요. 두 개 한 칠십 위엔? 한 만 삼천 원 정도? 근데 사실 군만두는 별로 맛없었고요. 국수가 진짜 맛있었어요. <laughs> 아, 생각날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 양이 되게 많았는데 다 먹었어요.
안녕하세요. 你好. 저는 오늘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국수집에 面条店에 왔어요. 여름 시즌 메뉴가 있다고 해서 그걸 시켰거든요. 어, 근데 너무 기대돼요. 어떡하죠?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음, 맛있겠다. 와. 여기는 무조건 와보세요. 무조건. 진짜 맛있어요. 이지안의 내 혼자 산다 열세 번째 이야기, 上海的味道, 상해의 맛 지금 시작합니다. 날씨 진짜 좋다. 바람이 솔솔 불고 오늘은 공기도 좋아요. 그래서 안 나올 수가 없어. 이런 날은 나와야 돼. 놀러 좀 가세요. 여름이잖아. 이번 여름 휴가는 다들 어디로 가세요? 저는 휴가 안 가요. 여기에 있는 게 마치 휴가인 것 같아서. 이쪽 맞나 근데 내가? 지금 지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이쪽이 맞는지 모르겠어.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공부를 밖에서 한번 해볼까 하고 나왔어요. 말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<laughs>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 안 나와.
沿 华山路继续直行 五百米。
그리고 뭔가 <laughs> 중국어로 얘기할 때는 목소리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좀 더 당당하고 자신 있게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좀 아직은 부끄러워. 그래서 <laughs> 아, 오늘은 좀 새로운 환경에서 공부를 해볼까 하고 나왔습니다.
와, 술 오르는데? 两次北京，我去了两次上海。啊，你好，我要这个一个，
一个蟹黄干面，不客气。
一个啊，谢谢。어머 어머.
Hey Michael, you want mine?
음, 음. 이게 너무 미안하다. 혼자 먹기 너무 미안한 맛이에요. 진짜.
痛。
음.
对，
아, 광, 이상 너무 열심히 먹었나 봐.
太好吃了，
太好吃了。 <laughs> 도대체 뭘 먹었냐고요? 이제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채널 고정. 안녕. 啊，你你介绍一下。
啊，我叫邓倩荣，我是中国人。
好的。
이상하지？ 어 이거 얼굴 큰 거 보여。 그치？看起来特别大。
不是不是。
是你的脸太小了，所以我的脸特别大。
你周末你周末干嘛呢？
啊，我周末在家躺，
在家躺，在家躺，집에 있었어.
就基本上都
<laughs> 这里怎么样？这里怎么样？
感觉特别好，
特别好， <laughs>
气氛特别好，
气氛特别好，气氛啊，气氛特别好。
雰囲気很有感觉。
<laughs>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종이야, 종이. 귀여워. 可爱. 행복하다가 중국어로 뭐지?
幸
幸福。我现在觉得很幸福。
哇，
아, 넣었어, 넣었어. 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?
太好吃了。
<laughs> 여기는 케첩이 너무 맛있어.
어, 그래서 이 가격이야.
아, 이게 먹기가 힘드네. 이거 맛있다. 很好吃. 음, 근데 안 매워. 这个比这个好吃吗？怎么样？ 이게 더 맛있어?
你呢？
음, 我喜欢这个。嗯。 바이바이. 바이. 그대 내 품에 안겨. 아이고 아이고. 아, 좋다. 아우, 뼈에서 소리 났어. 어. 안녕하세요. 제가 최근에 구입한 이템을 소개합니다. 바로 샤오미 온열 안대입니다. 너무너무 편리하고요. 너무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, 너무 웃길 것 같아. 제가 눈 피로를 어떻게 하면 최소화시킬 수 있을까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정말 이만한 게 없다는 생각에 추천을 드립니다. 저는 이만 잠들어 볼게요. <laughs> 자자. 그만 자. 안녕. 잘 자요.